안녕하세요. 옴니픽은 핵심 기술과 재료를 가진 기업 중 저점 및 상승 초입기에 위치한 기업 위주로 소개합니다. 1분기에 큰 재료나 기술 발표 같은 호재가 있어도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바닥 부근에 있을 때 소개하는 것이 여러분의 투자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란 생각입니다. 이전에 소개했던 기업이라도 여전히 저점이라면 반복해서라도 소개할 것입니다. 추후 앱이나 홈페이지를 통해 제가 소개한 종목들의 상승률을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시점 대비 수익률을 함께 확인하시면 투자에 더 큰 확신을 얻으실 겁니다. 준비되는 대로 공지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AI는 메모리와 전력 싸움입니다. 우리는 지금 기업 회장님들과 AI 거물들의 목소리에 무조건 집중해야 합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메모리와 스토리지 시장은 아직 완전히 미개척 상태라고 선언했습니다. 카이스트 김정호 교수는 AI 고도화로 메모리 수요가 1000배 폭등할 것이라며 HBF 시대가 성큼 다가왔음을 말씀하셨죠. 이미 AI 열풍으로 인한 칩플레이션에 D램 가격은 1년 사이 8.5배나 폭등했습니다. 구글은 AI 컴퓨터 용량이 5년 뒤 1000배는 더 커져야 한다고 말했으며 SK 최태원 회장은 7년 사이에 AI에만 무려 1,400조 원을 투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I는 제2의 인터넷 혁명, 아니 그 이상입니다. AI, 메모리, 전력 관련 기술, 그리고 로봇과의 융합에 무조건 집중하십시오. 오늘 소개할 기업은 PS 일렉트로닉스입니다. 1분기를 기점으로 기존 모바일 부품 기업에서 전기차 및 AI 로봇 전장 기업으로의 체질 개선이 실적으로 증명되는 중요한 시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한번 소개해드렸지만 현재 단기 저점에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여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1분기 핵심 재료입니다. 첫 번째, 북미 최대 전기차향 5G 텔레매틱스 부품 본격 양산 및 공급입니다. 테슬라를 포함한 북미 최대 전기차 제조사의 2026년형 미주 모델 전체에 탑재돼 RF FEM 공급이 1분기부터 본격적인 양산 체제에 돌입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연간 최소 300억에서 400억 원 규모의 신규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단일 수주로는 역대급 규모입니다. 1분기 내 첫 공급 물량 확인 소식이 가장 강력한 주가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반도체 장비 및 로봇팔 신사업 성과가 가시화됩니다. 자회사 영진하이텍을 통해 개발한 반도체 테스트 handler의 국내 대형 장비 사양 초도 물량 수주가 1분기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국내 대형 IT 업체와 공동 개발 중인 AI 기반 로봇팔의 시제품 공개나 추가 납품 계획이 1분기 중 발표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는 고부가 장비 기업으로의 재평가 근거가 됩니다. 세 번째, 사상 최대 실적 전망 및 2025년 결산 보고가 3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2026년 3월 17일경 발표 예정인 2025년 전체 실적에서 매출액 2,100억 원 돌파 및 영업이익의 가파른 회복세가 확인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6년 가이던스로 매출 2,400억 원 이상, 영업이익 210억 원 수준의 역대급 성장세가 공식화될 경우 시장의 수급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핵심 기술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PS 일렉트로닉스는 5G와 6G 시대를 선도할 초효율 통신 솔루션 RFPAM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RFPAM은 미약한 신호를 받아 강력한 파동으로 증폭시키는 핵심 전력 증폭기 역할을 합니다. 특히 독자적인 도허티 기술을 적용하여 전력 효율을 극대화하죠. 그 결과 스마트폰과 같은 기기의 배터리 수명을 무려 70%까지 획기적으로 늘려줍니다. 동시에 신호 도달거리를 최대로 확장하여 어디서든 안정적이고 강력한 통신 경험을 제공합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RFPAM으로 더 오래, 더 멀리 통신하는 미래 기술을 경험해보세요. 두 번째, 슬림 디스플레이의 핵심이자 미래 기술인 초고효율 SMPS 기술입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SMPS는 기기 슬림화 트렌드에 완벽하게 부응하는 울트라 슬림 디자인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뛰어난 고효율 설계로 에너지 절감은 물론 획기적인 발열 저감을 실현하여 제품의 안정성과 수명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더불어 극한의 전력 밀도를 자랑하며 어떤 좁은 공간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초고효율 SMPS로 차세대 디스플레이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세 번째, 미래를 연결하는 힘. 차세대 위성통신과 소형 기지국 기술을 선도하며 연결되지 않은 모든 것을 연결한다는 비전으로 음영 없는 초연결 사회를 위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PS 일렉트로닉스의 지상과 우주를 아우르는 혁신적인 RF 기술은 차세대 통신을 구현합니다. 소형 기지국으로 음영 지역 해소와 촘촘한 연결성을 제공하며 저궤도 위성 RF 기술로 글로벌 coverage를 실현합니다. 초연결 사회를 구현하고 다가올 6G 시대의 중추적 역할을 통해 모두의 미래를 연결할 것입니다. 지상에서 우주까지 PS 일렉트로닉스가 그리는 초연결의 미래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PS 일렉트로닉스를 살펴보았습니다. RFPAM 기술과 울트라 슬림 디자인을 가능하게 하는 SMPS 기술은 차세대 위성통신과 소형 기지국 기술을 선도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도 좋은 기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니픽이었습니다.